중요한 것은 1억 자체보다도 그 과정과 일단 투자를 시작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심플비입니다. 저는 매주 100만원씩 한국 상장 미국 지수 ETF를 적립하고 있는데요. 요즘 1억 원에 대한 키워드가 정말 많습니다. 1억을 모으면 앞으로 월급은 자유롭게 써도 된다. 재테크는 1억부터 시작이다. 1억을 모아도 달라지는 것은 없다 등 다양한 의견이 많은데요. 저는 일반 직장인과 달리 월급을 저축하고 그것을 불려 1억 원을 모으는 것이 아닌 주식 투자로 1억을 비교적 빠른 나이인 28살에 모았는데요. 월급으로 1억을 모은 후기에 대해서는 많은 영상이 존재하는 만큼 이번 영상에서는 월급이 아닌 주식 투자로 1억 원을 번 후 느낀 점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솔직히 별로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21년 초에 1억 원을 모았는데요. 2020년부터 2021년이 워낙 상승장이라 1억이라는 돈을 느낄 틈도 없이 잔고가 계속 상승하기도 했고, 무엇보다 이 돈을 현실에서 쓸 일이 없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으는 과정에서 어떤 저축이나 절약도 크게 신경 쓰지 않았기 때문에 더 그랬던 것 같기도 합니다. 이것이 제가 사치스럽게 돈을 쓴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애초에 저는 돈을 많이 쓰지 않는 스타일이라 절약을 신경 쓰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경제적 자유에 대한 의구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돈이 얼마나 있어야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는지, 그리고 경제적 자유를 이룬다고 인생이 크게 바뀔지 말입니다. 당장 1억이 있어도 큰 돈을 쓰기에는 항상 꺼려졌습니다. 외제차를 사면 시드의 절반이 날아가고 집은 고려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즉 인생의 뿌리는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이 생각은 5억을 모은 현재에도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사소하지만 중요한 것이 바뀌었는데요. 일상의 소비에서는 걱정이 없어졌다는 점입니다. 이런 과정에서 1억 원을 모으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돈을 어떻게 의미 있게 쓰는지가 훨씬 중요하고 굳이 1억에 집착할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물론 5년이나 10년 후를 보면 최대한 빨리 1억을 모아 재테크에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현재라고 생각합니다. 현재의 즐거움을 크게 희생하면서까지 1억을 모으려 많은 부분을 통제하는 것은 굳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20살에 자유롭게 쓸 수 있는 1,000만 원이 있다면 정말 행복한 20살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30살에 1,000만 원을 자유롭게 쓸 수 있다 해도 행복하기는 하겠지만 크게 바뀌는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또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부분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으며 굳이 현재와 미래의 가치를 따지면 현재의 가치가 더 소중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물론 저는 한때 유행하던 욜로족에 대해서는 부정적입니다. 자기 인생에 대해 책임감이 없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가 느끼기에 1억을 1년 빨리 모으나 1년 늦게 모으나 크게 달라지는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과연 1억 원을 모으면 어떻게 될지, 그리고 무엇을 할지 깊은 고민을 해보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후 자신의 가치관에 맞게 1억 원으로 향하는 과정을 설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저는 사소한 일상의 소비에 대한 걱정이 없어진 것이 아직 미완이지만 일종의 경제적인 자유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완전히 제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 수는 없지만 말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어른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로 재테크 공부를 열심히 하고 소액으로라도 일단 실전 매매를 시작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 유튜브를 보면 S&P 500과 나스닥을 사면 연 10% 정도씩 수익 나는 것을 당연한 것처럼 말하는 영상이 많습니다. 그리고 미래 자금을 계산할 때도 하락은 고려하지 않고 계산해버립니다. 그래서 1억 원을 모으고 그걸로 ETF만 적립해도 미래 걱정은 없다는 내용도 많고요. 물론 장기적으로는 옳았던 얘기입니다. 과거에 그렇게 상승해온 역사가 있으니 말입니다. 하지만 미래에도 그게 옳을지는 모르는 얘기입니다. 물론 그게 옳았으면 좋겠으며 저는 앞으로도 옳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다행히 그것이 옳더라도 공부 없이는 중간중간에 하락을 견딜 수 없습니다. 자로 그은 것처럼 상승하는 것이 아닌 구불구불하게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24살 2017년에 코인을 시작했는데요. 그것이 저의 첫 재테크였습니다. 처음 입금한 돈이 아마 40만원 정도였는데요. 그때 지금은 상장 폐지된 NXT라는 코인을 매수했었습니다. 투자한 이유가 그냥 주변에서 오늘 많이 올랐고 내일도 많이 오를 것이라고 해서입니다. 참 어이가 없죠. 결과는 뻔했습니다. 40만원을 투자하고 1시간 만에 마이너스 10% 정도를 잃었는데 그것이 너무 무서워 바로 손절했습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심장이 떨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고작 40만원에도 이 정도인데 공부 없이 수백 수천만원을 넣는다면 조금의 흔들림에도 못 버티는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 특히 돈의 소중함을 아는 분이라면 더욱 그럴 것입니다. 그냥 영상 몇 개만 보고 적립식 투자하면 장기적으로 연 10% 수익이니 그냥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시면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공부가 차트 보는 법, 재무제표 공부처럼 거창한 것이 아니라 S&P 500이 그리고 나스닥이 뭔지 알고 과거 차트를 보며 큰 폭락이 있었는지 알고 나도 저런 폭락을 10년에서 20년 사이에 최소 한 번은 당하겠구나 생각을 하면서, 그리고 내가 10년 동안 한 달에 100만원씩 적립을 하더라도 10년 후에 저런 폭락이 오면 그 폭락이 회복되기 전까지는 원금 대비 손해를 볼 수 있겠구나 정도의 생각을 하고 미국 주식이 아니더라도 소액으로라도 직접 주식 투자를 해보면서 하락을 견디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공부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하락을 견디는 능력은 소중한 돈으로 하는 실전 매매 없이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나중에라도 주식을 할 것이라면 반드시 돈이 없을 때부터 주식을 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제가 1,000만 원이 있을 때 20%인 200만 원을 잃으면 멘탈 관리가 정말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락을 견디는 능력을 배우게 되겠죠. 설령 손절을 하더라도 배우는 것은 많겠지만 잃는 것은 그에 비해 상대적으로 작은 수준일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1억 원을 모으고 그 돈으로 투자를 시작한다 해보면 200만 원 정도야 마음이 많이 아프지만 그냥저냥 넘기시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1억에 비해 매우 작은 금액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까와 똑같은 20%인 2천만 원 손실이라면 얘기가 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도저히 못 버텨 2천만 원 손절을 하면 이때 입는 타격은 너무 큽니다. 물론 배우는 것도 그만큼 크겠지만 회복하기까지 너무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제가 만약 처음부터 수천만 원으로 저의 첫 재테크인 코인 투자를 하고 10% 손실로 4만 원이 아닌 수백만 원을 잃었다면 저는 투자 자체를 포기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소액으로 시작하여 버티고 버티다 보니 여기까지 온 것이겠죠. 이것은 주식 투자뿐만 아니라 부동산에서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부동산은 실전 투자는 주식에 비해 많이 어렵겠지만 돈을 모으기 전에 충분한 공부를 해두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공부를 한 후 상승장을 느끼고 경험하는 것과 공부를 하지 않고 상승장을 경험하는 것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설령 돈이 없어 그 상승장을 누리지 못하더라도 말입니다. 저도 그래서 최근 부동산 공부를 시작해보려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주식으로 1억 원을 모으고 든 생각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자신의 성향에 대해 고민을 하고 그 후 깊은 계획을 세우고 소액으로라도 일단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구독자가 196명인데요. 200명을 달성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